오세훈 시장은 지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으로부터 13차례에 걸쳐 비경표 여론조사를 제공받고 조사비용 3,300만 원을 후원자 김한정 씨로 하여금 대신 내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여론조사를 먼저 의뢰한 적 없고 명씨 측이 일방적으로 여론조사 파일을 보내왔다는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검찰 압수수색을 받은 최측근 강철원 전 서울시 정무시장의 휴대전화에서 명씨 측이 제공한 여론조사 파일이 발견됐고 비용을 대납한 것으로 지목된 오 시장 후원자 김한정 씨 역시 명씨가 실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미래한국연구소 측에 돈을 송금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야, 1시 넘었어.
서울시장이라는 막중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진실 공방을 오랜 기간 하는 것만으로도 불신이 커지고 있는데 제대로 된 해명조차 하지 못하는 모습은 궁색할 뿐이라고 비판했다. 아울러 서울시정 최고 책임자가 논란에 휩싸여 시정 동력이 저하되는 건 결국 서울시민 피해로 돌아간다며 서울시장 사선을 하면서도 뚜렷한 성과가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으며 울보시장, 오세즙이란 별명을 갖게 된 이유를 성찰하라고 꼬집었다. 특검은 오늘 조사로 사실관계와 혐의를 정리한 뒤 오 시장의 기소 여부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clears throat> 일전에 그 국회에 나와서 명태균하고 오 시장의 대면이 있었는데 오세훈이 변명할 여지는 별로 없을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오세훈은 재판을 위해서 자기는 입을 꾹 닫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재판 받은 데서도 뾰족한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으로부터 13차례에 걸쳐 비경표 여론조사를 제공받고 조사비용 3,300만 원을 후원자 김한정 씨로 하여금 대신 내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여론조사를 먼저 의뢰한 적 없고 명씨 측이 일방적으로 여론조사 파일을 보내왔다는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검찰 압수수색을 받은 최측근 강철원 전 서울시 정무시장의 휴대전화에서 명씨 측이 제공한 여론조사 파일이 발견됐고 비용을 대납한 것으로 지목된 오 시장 후원자 김한정 씨 역시 명씨가 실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미래한국연구소 측에 돈을 송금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야, 1시 넘었어.